안녕하세요, 싱크입니다. 이번 영상은 SA 슈퍼 스포츠 시리즈 업데이트 차량 영상입니다. 요번 차량은 뭔가 할까 했었는데 아마 좀 전에 먼저 entity를 하고 난 다음이라 두 가지 중에 먼저를 할까 했는데, 그래도 나름 뭐 소형 아니면 이게 스포츠카 둘 중에 아마 하나인 것 같긴 한데, 아마 여기서 나온 거니까 아마 스포츠카겠죠 아마? 여기서 이거를 어디다 사야 되나?
Hey sis, how's things?
모르겠으니까 일단, 여기다가 일단 산 다음에 지비이백이네요.
I'm so done with this fucking business.
혹시 이것도 이탈리 차량인가?
Bunch of prima donnas. Let me break it down.
아니네.
Delancey Medusa.
바피드구나. 앞에 이름이 있었구나.
Car, white truck.
이탈리 커스텀 이름이 뭐더라? GTB, 그 느낌 살짝 나가지고 그게 딱 생각나가지고 혹시 그쪽 차량이었나, 딱 생각해봤는데 앞에 그냥 시작하면서 봤어서 했었는데 그냥 후딱 넘기느라 제대로 못 봤네요.
Gay.
이거는 딱 이제 6만 모자라가지고 딱 컷대이긴 하네요. 100만까지는. 역시 여기 스포츠카라고 써져 있기는 하네요. 이제 소형 스포츠카 그런 쪽이긴 하겠네요. 이게 사륜구동, 이게 사륜구동이구나 이거. 그리고 아마 이게 다 2인승이니까 요쪽에서 그나마 이제 사람 많이 타는 게 있다면야 어디냐, 다른 거보다는 어디지? 예, 요거 루즈벨트 말고는 거의 아마, 있긴 하겠구나. 코녀센티 요런 거, 요런 업데이트 차량 이런 거 빼면은 거의 다 2인승이다 보니까 이런 이제 요런 브롤로 얘네들도 2인승인데 이런 이제 샤프터, 볼터, 코녀센티 얘네들은 업데이트용으로 그거에 딱 맞춰서 나온 거다 보니 이거 오시리스도 느낌 나는 것 같던데, 그 엔터티 엑스엑스알이 코녀센티? 아니 코녀센티가 아니라 앞에가 이게 조금 튀어나온 게 뭔가 다들 약간 느낌이 뭔가 비슷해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 아무튼 여기서
Listen, sorry, I gotta run.
이게 94, 4만이었지.
Delancey needs coffee.
그러니까 보험비가 한 10, 아, 10이 아니라 11,000 언저리 정도 되겠네요 아마. 이번 차량 지비이백짜리는 모스, 아니야, 뭐 정비공.
Are you serious? Whoa, man.
You calling for some wheels? I'm Johnny on the spot. I'll hook you up.
그 다음에 조금 한, 아니야, 바이크가 어차피 그때 업데이트로도 좀 나오긴 했긴 했는데, 바이크가, 일단 바로 왔구나.
It's coming at you.
바이크를 한번 봐볼까 했었는데 진짜 거의 저건데? 그거 뭐냐, 이거 잠깐 내려, 여기서 멈춘 다음에 위에는 그렇진 않더라도 옆에 사이즈 보니까는 그 어디냐, 남부 산안드레스 여기에 나왔던 것 중에 하나 그 어디냐, 이거 거의 요 얘네 둘 느낌인데, 이거 얘네 거의 요 느낌이라고 딱 생각했는데 보니까 옴니스 거의 요 느낌인데, 이거
You coming over later tonight, honey?
아마 그 옴니스 걔가 조금 더 앞뒤로 짧은 것 같은 느낌이긴 한데 이것도 조금 빠른 느낌인데, 기본 성능으로는 아마 약간 가속력이 있다라는 느낌?
What can the best mechanic in LS do for you? If you're driving around Grove Street, you should be just fine.
그 다음에 범퍼가 이게 그 어디냐, 설튼이라든가 그런 쪽에 보면은 이렇게 되어 있긴 하죠. 이게 앞쪽에 인터쿨러 이렇게 되어 있는 걸로. 크게 없으니까 요거로 하고, 후면도 뭔가 크게 없는, 근데 이런 느낌이 설튼이었나 뭔가 다른 비슷한 느낌으로 있긴 했던 것 같은데, 뒤에도 뭔가 이렇게 비슷하게 달고, 근데 다른 차량이었던 거일 수도 있긴 하겠지만, 이거 여기다 스커트 쪽으로 뭔가 좀 달아야 되겠는데, 이거 너무 앞에 범퍼랑 뒤쪽에 뭔가 달려있는 것 같아가지고 높이가 조금 그렇긴 한데, 요거 라이트도 뭔가 좀 다른 어때 그 뭐냐 펜토 같은 거라든가 그런 쪽에, 펜토는 아마 저 정도까지는 아니더라도 비슷하게 뭔가 달려있던 느낌이긴 한데, 펜토가 아니라 다른 건데 정확히 기억이 안 나가지고. 어? 아, 머플러 하나에 두 개짜리로 되는 거구나.
American muscle.
폭발물은 됐고, 조명은 그냥 그나마 조금 바꿔 달고, 상징이 있구나 여기. 요번에 그거 서킷 레이스 테마로 해서 그런 건지 또 역시 상징이긴 하네요. 아마 엔터티 같은 경우는 기본 그 원래 라인 그 차이다 보니까 좀 별거 없이 나왔던 것 같긴 했었는데, 그나마 무난한 게 요거 티 안 나고 괜찮네요 이게 크게. 그 다음에 여기다가 상징 했으니까 요게 그나마 좀 다른 색깔로 뭔가 좀 달면은 괜찮은 것 같긴 한데, 미러가 있구나 여기 옵션에. 레이싱 미러, 카본. 카본이, 어차피 이 두 개가 조금 비슷한 거구나. 이게 조금 튀어나온 거 그 차이. 그 다음에 2차. 2차 칼라?
요거 아니면 요거 끌리는데? 아, 요거로 하고 머드가드. 아, 저기 앞에 앞쪽에
If that car was a woman, I'd kiss her.
번호판 달고, 색깔은 역시 뭐 특이하게 뭔가 없으니까. 근데 이렇게 보면 상징이 거의 안 보이긴 한데, 기본 칼라 세팅으로 이제 메탈릭 보고 trim 색상 안에 파란색이니까 그냥 뭐, 아, 근데 너무 파란 것도 조금 그렇긴 한데, 그나마 조금 환하게, 예, 다이아몬드 블루. 그나마 좀 허옇게. 그다음에 여기다가 이제 밝게 이제 파란색으로. 좀 아닌 것 같긴 한데, 상징이 그래도 티가 안 나는데 이러면. 조직 상징은, 예, 문 옆이네요. 이것도 앞에 이게 띠 달고 판매가가 이 정도구나. 아니, Entity도, 아, 근데 Entity는
You got great taste.
뭐냐, 오피스 내부에서 했던 거라 판매 가격을, 예, 알아볼 수가 없었다라는 게 뭐야? 이거 그거 뭐냐, 전에도 이런 날개 한번 큰 거 있었던 것 같았었는데, 야, <laughs> 큰 게 나오네 이게. 이거 그 부착형으로 아예 딱 돼 있는 거네요. 이거는. 다른 건 이제 연결형으로 돼 있던 건데 아마 이 몸체에 부착으로 돼 있네. 아예 날개 자체가
That's a beauty right there.
요런 형태도 있구나. 뭔가 이런 큰 날개는 조금 그렇긴 한데, 아니, 디자인이 좀 남달라 보여가지고 나쁘지 않은데? 어? 뭐야, 서스펜션 이거 옵션이 더 있네. 이건 레이스가 붙어있구나. 이거 레이스 차량으로 개조된다는 소린가 그럼?
You just dropped your 0 to 60 by 0.8 seconds.
트렁크. 이렇게 되면 라이트가 앞에만 켜진다는 건가, 가운데? 어? 이건 뭐지? 네, 좀 아닌데 이거 칼라 세팅이. 그나마 좀 멋을 위해서 약간 좀 이 정도? 아예 앞에 라이트가 좀 없으면은 그래도 가운데 라이트가 좀 뺐었더라면 괜찮을 것 같긴 했는데, 좀 칼라 세팅이 조금 요번엔 이거에 좀 안 맞는 것 같은데.
스포츠카니까 스포츠카 휠은 좀 안 봐둬가지고 이게 비슷하게 있는 건지, 어? 아, 이거 좀 다른 거구나. 약간 그래도 약간은 비슷한 느낌이, 요거나 요거랑 비슷한 느낌인데, 근데 이거랑 이거랑, 네, 막 휠 사이즈 크기 정도, 예, 막 그거 차이이고 비슷하네요, 저것도. 그 다음에 방탄 달고, 아, 근데 지금 방탄 할인하는구나.
These tires are hardcore.
이대라도 뭐 빼먹지 않고 못 단 거 있다라면 달아두면 좋긴 하겠네요. 방탄. 방탄 그때 한번 좀 실수로 빠진 적이 있어가지고 도색을 좀 다른 걸로 하자. 그래도 파란색이다 보니까 좀 <laughs> 어쩔 수 없이 파란색 톤 계열이긴 한데, 여기에다가 메탈릭 한번 보고 조직 상징 떼고, 하얀색은 뭐 크게 티 안 나고 파란색이니까 좀 파란색으로, 티가 나네. 그냥 요거 그나마 살짝 퍼런 광택이 살짝 나게, 뭐 티는 안 나지만, 이것도 가속력 좀 빠른데 이거? 제가 정비공 해가지고
You're through to your garage. You need me to bring you a ride?
오피스 2에다가 여기 스포츠카가 있구나.
All right, I'll get back to work.
저기다 넣어야 되겠구나, 넣으려면. 일단은 아직 기본 맨 처음에 순정 성능 한번 보게 되면 마찰력 최고고 최고 속도 가속력
It's help.
성능은 어차피 기본 성능이다 보니까 여기다 이제 플러스 성능으로 보기는 봐야 되는데, 이 정도면 스포츠카 빠른데 얘도 확실히 마찰력도 좋아가지고 이제 이렇게 잘 돌아가고, 요새 갑자기 조금 <laughs> 좋은 차량들이 조금 이제 다 비슷비슷, 아니 그게 아니라 다 이제 다 좋은 차량들로 이제 나오니까 좀 사는 것도 애매하겠네요. 너무 다 이것저것 다 좋으니까. 그러니까 옛날 차량에 비해 이제 좋게 나오니까, 뭔가 엔터티랑 조금 돌아가 다니는 코스가 같아진 것 같은데 이번엔 다른 데로.
확실히 기본 속도도 빠르고 이제 마찰력이 좋아가지고 제대로 잘 돌아가고, 문제는 제가 조금 이제 컨트롤을 좀 제대로 못한다는 게 있긴 하겠지만, 여기 어디서 조금 코너 돌만한 데가 아니네. 도로로 제대로 달리면 그래도 갈 수 있었을 텐데. 역시 요거 잘 도네. 90도는 좀 몰라도 어느 정도 이제 이상 되는 건 괜찮긴 하네요, 이거. 그 다음이 일단 잠깐 내려가지고 문짝이 열리길래 한번, 날개 때문에 아마 엔진 쪽은 안 열릴 텐데 아마 어디냐, 차량이 이동수단 모두 열기. 어? 아, <laughs> 아예 다 열리네 이거. 다 떼고 싶다 이거. 이거 떼고 싶은데? 이거 뒤로 어떻게 못 떼나 이거? 문짝 뗐고. 아, 이거 뒤랑 이거 한번 다 그 뭐냐, 예전에 한번 그 트로포스 랠리였나? 아마 저기 트로포스 랠리가 아니라 그건 스포츠카였나? 그거고 그 오프로드 차량에 그게 있었는데 그 문짝 떼고 다 떨어지는 거 그게 있었었는데 거의 그거 생각나네. 그거 오프로드 차량이었었는데 이건 이제 스포츠카에서 이렇게 되니까 나름 나쁘지 않은데 이것도. 예, 갑자기 산 게 조금 괜찮네. 속도도 괜찮고 이제 차량 이제 파츠도 다 뗄 수도 있고 재밌는 차량이네. 여기서 던져가지고 마지막으로 모스봄회사 11,000 얼마일 것 같긴 하겠는데 2,000 달려나?
MMI, we expect the unexpected.
아니, 딱 11,000 얼마네요. 딱
I'll look into it.
모스봄회사가 아니라 레스터.
I take it this isn't a social call.
예, 이번 영상을
Okay, I'll get you out of trouble. No problem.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고, 간단하게 이 차량은 이제 속도도 괜찮고 약간의 저런 거 파츠 해제 같은 거 그런 거 약간 재미를 느끼는 사람이 있다면 괜찮다는 거 추천할 만한 차량이었다. 예, 그거네요. 아무튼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고 끝.